안녕하세요. DESIGNBALL입니다. 오늘은 한국 프로야구팀 두산 베어스의 디자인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두산 베어스의 기존 디자인은 요즘 팬들의 눈높이에서는 다소 무겁고 조금은 올드하게 느껴질 수 있었는데요. 이천이십오 년 두산 베어스의 디자인이 리뉴얼되면서 여러가지 생각을 해볼 수 있었습니다. 이전 한화 이글스 디자인 리뷰 콘텐츠에서 언급했던 카테고리별 오차범위 측면으로 보면 두산 베어스의 이번 리뉴얼은 이전보다 오차범위가 확실히 줄어든 모습입니다. 또 기존 두산이 가지고 있던 단단하고 묵직한 이미지는 이번 리뉴얼을 통해 다소 둥글고 젊어진 인상으로 바뀌었는데요. 이러한 변화는 두산 베어스가 오랫동안 쌓아온 전통적인 이미지와는 또 다른 새로운 방식으로 접근한 디자인이라 신선하게 느껴졌습니다. 다만 창단 이후 지금까지의 디자인 흐름을 살펴보면 아쉽게도 전통성을 이어가는 요소는 거의 보이지 않고 매번 새롭게만 변화해왔다는 점은 아쉬움으로 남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쌓이는 전통성의 가치를 생각했을 때 이 부분은 조금 아쉽게 느껴집니다. 또한 이번 엠블럼 구성을 보면 하단으로 길게 내려오는 typo tail과 함께 마름모꼴 쉴드 엠블럼이 배치되면서 메인 typo가 더욱 아래로 끌려 내려가는 듯한 시각적 흐름이 생겼습니다. 형태는 가로형을 기본으로 하고 있지만 실제로는 세로형 흐름이 느껴지는 점, 그리고 메인 typo 외의 요소들이 다소 확장되어 보이는 점은 의도되지 않았다면 다소 아쉬운 부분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른 팀들이 과감한 redesign을 통해 새로운 팬층과 소통하려는 것처럼 두산 베어스 역시 이번 리뉴얼을 통해 그런 목적을 어느 정도 달성한 것으로 보입니다. 두산 베어스는 이번 리뉴얼을 통해 강하고 단단한 이미지를 조금 더 귀엽고 산뜻한 방향으로 조율하려 한 것으로 보이는데요. 특히 두산 베어스의 마스코트 철웅이다 라인과 컬러톤이 정돈되면서 상품 적용성이 훨씬 좋아진 점이 눈에 띕니다. 또한 마스코트가 곰이라는 점을 활용해 여러 곰 캐릭터와의 콜라보레이션 상품도 기획되면서 젊은 팬층에게 어필하고 있다는 점은 앞으로의 베어스 상품 전개를 더욱 기대하게 만드는 부분입니다. 덕분에 전체적인 이천이십오 시즌 두산 베어스 리뉴얼 디자인은 여전히 안정적인 이미지를 유지하면서도 한층 부드럽고 친근한 방향성을 찾으려는 의지가 느껴졌습니다. 특히 유니폼 디자인을 보면 깔끔하고 정통적인 매력은 그대로 유지하면서도 전체적인 인상이 보다 현대적이고 세련되게 다듬어진 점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앞으로 로고나 시각 시스템 역시 디지털 매체에 더욱 최적화된다면 두산 베어스 브랜드가 더 넓은 세대와 자연스럽게 연결될 수 있을 것이라고 기대해봅니다. 정리하자면 두산 베어스는 이천이십오 년을 기점으로 한층 젊고 유연한 이미지를 더하려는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고 시대 흐름에 맞춰 자신만의 브랜드를 확장하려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오늘 영상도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고 눌러주세요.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팀의 디자인 리뷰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